안녕하세요. 아론왕테크튜브의 아론왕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시리즈 7에 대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요거 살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개인적으로 업글을 할지 말지 좀 생각 중이긴 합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워치 SE 나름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워치 7의 외관상 가장 큰 변화는 전면 베젤이 워치 6 대비 40% 얇아져서 좀 더 넓은 화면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얇은 베젤을 강조하는 이런 워치 페이스도 새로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외부 충격에 좀 더 강해진 디스플레이, 이 방진 능력 역시 향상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충전 케이블 단자가 Type-C로 바뀌면서 워치 6 대비 30% 이상 배터리 충전 속도가 빨라졌고요. 기타 AOD 밝기가 6 대비 70% 밝아졌고 피트니스 플러스와의 연계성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저는 현재 애플워치 SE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평소에 주로 사용하는 기능들 한번 쭉 생각을 해보니까 이 지금처럼 지하철 교통카드 넣어놓고 결제하는 거, 이건 매일 사용하다시피 하고 있고, 그보다 더 자주 사용하는 거는 이제 마스크 착용한 상태에서 애플워치로 휴대폰 잠금 해제, 이건 너무 편해서 안 쓸 수가 없죠. 그리고 은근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이 손 씻을 때 타이머 기능, 이건 그냥 설정만 해두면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또 에어팟으로 음악을 들을 때 애플워치로 전곡 다음 곡 볼륨 조절하고 영상 볼 때에도 워치로 조절하면 편하니까 실사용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는 특별히 운동하는 게 없기 때문에 주말에는 의도적으로 좀 걷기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럴 때마다 이 걷기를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둡니다. 이것도 자주 사용한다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죠. 그나저나 추석 바로 전이라 우리나라는 이제 추석이 꽤 큰 명절이지만 중국은 우리나라만큼은 아니고 그냥 휴일 같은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고향에 내려가는 경우도 많지만 상당수는 이 가족들과 그냥 여행을 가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이 줄은 이제 월병을 사려고 난징동루라고 이 명동 같은 거리인데, 여기에 가면 이제 월병으로 유명한 가게들이 꽤 많습니다. 거기에 줄이 아주 길게 이렇게 날도 더운데 다들 고생이죠. 지금 이제 아까 난징동루 초입부터 이제 끝까지 쭉 걸어온 거거든요. 이 거리 끝쪽에 오면은 이렇게 매번 보시던 갤럭시 스토어하고 애플 스토어가 자리 잡고 있는데, 얼마나 걸었는지 한번 볼까요? 쉬지 않고 좀 빨리 걸었는데 1km 좀 더 걸었고 15분 정도 걸렸네요. 좀 빨리 걸었으니까 이제 시원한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쉬어야겠죠. 여담인데 저는 좀 더워도 테이크아웃을 해서 야외에서 마십니다. 혹시 또 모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어렵지만 중국은 휴대폰 없이 cellular 지원되는 이 애플워치 하나만 차고 다녀도 사실상 거의 모든 일이 가능합니다. 메시지 다 가능하고 대중교통 이상 없이 사용할 수 있고 결제도 QR코드로 거의 모든 곳에서 사용이 되니까요. 물론 저는 앞서 보신 것처럼 마스크 쓰고 아이폰 잠금 해제, 지하철 탈 때 결제하는 거, 에어팟으로 음악 들을 때, 걷기 운동 체크할 때, 그리고 손 씻기 할 때, 주로 이런 용도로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심박수 체크하거나 이런 거는 아주 가끔씩 그냥 보는 편이고요. AOD도 딱히 필요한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냥 아이폰과 호환성이 좋은 애플워치를 쓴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사용하는 기능은 오히려 좀 부가적으로 쓰는 것 같고, 그래서 애플워치 요 페이스를 꾸민다거나 줄질하는데 오히려 더 재미를 느낀다고 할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7은 개인적으로 사실 크게 땡기거나 그렇진 않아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된 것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크게 변화된 게 없으니까, 물론 애플워치 6나 SE 이전 세대 모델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새로 애플워치를 한번 써볼까 싶으신 분들께는 아무래도 새로 나온 7이 좋긴 하겠죠. 그리고 어떤 기능보다는 아이폰과의 호환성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줄지를 즐기시는 분들, 그리고 애플워치의 어떤 완성형에 가까운 그러니까 베젤도 얇고 충격에도 강하고 충전도 빨리 되고 이런 애플워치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7 구입하시는 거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교통카드 지원만 제대로 돼도 사용자가 꽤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 몇 년째 해결이 안 되니까 좀 많이 아쉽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애플워치 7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애플워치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좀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제가 있는 중국과 우리나라 사용 환경이 좀 많이 달라서 직접 비교하기는 어렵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애플워치 쓰시는 분들도 운동 체크 많이 하시는 분들 외에는 저하고 크게 다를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스마트워치라는 게 이 주요 기능 몇 개 빼고는 액세서리, 그러니까 이게 전통적인 시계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디자인이 아무래도 크게 좌우하는 것 같고요. 애플워치를 쓰면서 아쉬운 거 정말 딱 하나 있는데 배터리 사용 시간이 너무 짧아서 거의 매일 충전을 해줘야 되니까 그게 가장 불만인데 이 새로운 워치가 나와도 이 부분은 크게 개선이 없는 것 같아서 언제쯤이면 한 2, 3일 이상 갈지. 예. 자, 아무튼 워치 7은 일단 저는 SE에서 업그레이드할 필요는 못 느끼고 있는데 또 실제 출시하고 매장 핸즈온을 해보면은 마음이 바뀔지, 네, 그건 그때 가서 봐야겠습니다. 그나저나 이제 추석 연휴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 가본 지가 언젠지 정말 모르겠어요. 중국 상해에서 가장 유명한 와이탄, 이 오늘자 생생한 풍경 좀 보시라고 저도 오랜만에 한번 다녀왔습니다. 가족들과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